대답을 하나도 못했어요. 교수님이 제 대답 안 듣고 넘어가신 거예요. 큰일 났다. 나는 <laughs> 이대로 떨어지나 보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연극영화과 연극연출전공 19학번 김찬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연극연출전공 18학번 이혜진입니다. 연출 전공 입시는 정시 가군 1차 같은 경우에는 수능 100%고요. 거기서 이제 저희가 총 4명을 뽑는데 인문계열 2명, 자연계열 2명 해서 각각 10배수씩 수능 점수로 1차 커트를 합니다. 2차 시험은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시 문장 혹은 제시어를 가지고 이제 하나의 기승전결 있는 스토리를 만드는 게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제시된 희곡에 관련해서 연출안을 구상하는, 내가 이 희곡을 어떻게 무대에 올리겠다. 세 번째는 이 두 번째 문제를 발표한 후에 교수님들하고 좀 짧은 면접을 가지게 되고요. 네 번째는 그룹 토론인데요. 토론 주제는 이제 들어가는 순간 정해지고 먼저 알 수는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토리텔링의 해변가에 병뚜껑 하나가 떨어져 있고 그 안에 쪽지가 들어있다라는 그 문장으로 거기에 QR코드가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QR코드를 이용해서 단서를 알아내고 추리하는 스토리를 만들어냈고요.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봤더니 내가 모모가 돼 있었다. 제가 생각한 거는 어떤 남자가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자기가 키우는 거북이가 되어버렸다.
무슨 희곡인지도 모르겠고 1900년대 희곡이었는데 결혼식 얘기였어요. 스토리적인 측면에서는 되게 창의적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고대 그리스의 어떤 비극, 모르는 희곡이었어요. 항상 그리스 비극이 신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인간에 대한 이야기로 전 풀어보고 싶다. 사실 얘기하면서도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몰랐어요.
예술적인 문제 받았는데 예술을 할 때 영감이 중요하냐 아니면 노력이 중요하냐. 제 시험장 안에서는 그냥 자기 의견 말하기 한 번씩 하고 끝났어요.
저는 맨 처음에 주취감형 그 질문에서 대답을 하나도 못했어요. 대답을 할 순서가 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수님이 제 대답 안 듣고 넘어가신 거예요. 큰일 났다. 나는 <laughs> 이대로 떨어지나 보다 했는데 두 번째로 갑자기 로버트 윌슨의 이미지 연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딱 질문을 하신 거예요. 토론장에 들어간 사람 중에 저밖에 그 사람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는 약간 신나가지고 대답을 했어요. 사회 전반적인 문제나 연극적인 사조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면접을 준비한다라는 마음으로 폭넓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15분이라는 시간이 진짜 짧기 때문에 스토리는 3개에서 한 4개 정도를 준비해 가셔야 돼요. 키워드에 맞는 스토리를 이렇게 짜맞추면 됩니다.
근데 저는 문제지 받고 거기서 바로 다 생각이 났던 케이스 같아요. 대비를 해가시면 너무 좋지만 그런 케이스도 있다는 거. 키워드가 중요하다. 사실 그 짧은 시간 안에 막 이야기를 진짜 무슨 막 작가처럼 기승전결 완벽하게 쓸 수가 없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주제는 뭐고 이 이야기를 쓰게 된 이유는 뭐고 약간 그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15분 동안 준비해가서 글로 쓰거든요. 근데 그거 못 들고 갑니다. 제가 쓴 문장을 다 외울 수가 없으니까 몇 개만 딱딱딱 외워가지고 시험장 가서 말하면서 잘 맞추기.
다 내려놓고 대답을 그냥 내가 솔직하게 하자 이런 마음으로 모르는 건 모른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 잘 헷갈리는 건 헷갈린다.
저도 그냥 솔직하고 제일 자신감 있게 말하려고 노력했어요. 표정도 좀 계속 웃으려고 하고 무조건 자신감. 왜 이제 자연 두 명을 뽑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했었어요. 4차 산업혁명이라든지 공학적인 측면을 이용해야지 교수님들이 좋아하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든 그거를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면접 때 많이 물어보셨어요. 먼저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말하다 보면 겹치는 게 되게 많아요.
아, 맞아요.
그러면 그걸 또 피하고 싶으니까 또 생각 안 나고 자신감 있게 먼저 말하세요.
자기 의견과 논리를 얼마나 정확하게 얘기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 들어와 보면서 느낀 건 앞에 세 가지 시험, 그룹 토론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명적인 그런 실수만 안 한다면 면접까지 했을 때 거의 판가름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알고 있는 거 혹은 나만 가지고 있는 얘기를 다 보여주고 오겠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대답도 솔직하게 나오고 논리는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니까 좀 되게 편해졌거든요. 그러니까 꼭 솔직해져라. 모르는 건 모른다고 대답해도 정말 괜찮다.
입시장 가면 무대에 서게 된다고 해야 되나? 조명들이 저를 다 비춰요. 맞아요. 그러면 앞이 안 보입니다. 교수님 얼굴도 안 보이고 진짜 교수님이 말하면 어디서 소리가 들리지?
소리가 들리지?
이런 생각 나고 앞에 누군지도 안 보이니까 진짜 허공에 대고 말하는 기분이에요. 맞아요. 그거를 대비하면서 훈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18학번 같은 경우에는 3명이 현역이고 1명이 재수생인데 저희의 평균 등급은 이제 다 다르지만 1.5에서 2.5.
저 혼자 현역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다 2점대로 알고 있습니다. 한 달 다녔습니다. 예전부터 연출 쪽에 관심이 많아서 연극이나 영화도 많이 봤고 해석하는 글도 많이 읽어서 원래 연출적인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 좀 쌓여있는 상태에서 한 달 동안 저는 학원 다니면서 공부했습니다.
입시에 초점을 맞춰서 준비하기 시작한 거는 한 1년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 문화회관에서 하는 연극부터 시작을 해서 거기서 또 알게 되고 또 알게 되고 이러면서 연극 치료 이런 것도 같이 해봤고, 연극 놀이 혹은 청소년 연극 이런 것도 같이 만들어 봤고, 이제 국립극단에서 하는 청소년 참가단 그것도 계속 참여를 했었고요. 그래서 연출이라고 말하기는 뭐하지만 계속 연극적인 것들 혹은 공연 이런 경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면접 가서 도움이 많이 되기도 했어요.
연극적인 거 연출은 해본 적이 없었고 영화 연출 쪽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국립극단이나 뭐 배우의 꿈이라는 곳도 있고 그런 곳에 가시면 되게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토리, 시나리오 어떻게 쓸 것인가 되게 두꺼운 책이에요. 근데 읽다 보면 재밌습니다. 케이티 미첼의 연출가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는데 저희 교수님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입시 시험 때 그거 한번 말하면 어 그래 하면서 어떻게 읽었어 하면 물어보실 거예요 아마. 네.
통쾌한 희곡의 분석이라는 데이비드 볼 작가의 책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연출가처럼 혹은 공연을 준비하는 사람처럼 희곡을 읽는 법, 굉장히 입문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들어가면 4년 내내 연극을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연극 워크샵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걸 경험하고 배울 수 있어요. 꼭 전부 다 연출을 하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는 무대나 조명, 혹은 누군가는 기획, 또 기획에서 더 발전해서는 꼭 연극이 아니라 이런 컨텐츠 제작 이런 것도 굉장히 길이 많이 열려 있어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굉장히 넓다는 거. 그리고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나 선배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사담으로 김소연과 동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김향기가 후배일 수 있습니다.
제가 김향기랑 동기고 갠톡도 몇 번.
아, 진짜요? 저는 김향기 씨에게 오늘 늦는다고 문자 온 적 있습니다. 자랑 맞아요.
향기랑 과잠 맞추면 커플룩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 시험장이 저희가 대기실을 되게 여러 번 옮기는데 엄청 추워요. 꼭 따뜻한 외투 안에도 좀 따뜻하게 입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뿅아리 친구들 긴장하지 마시고
시험 잘 보시고 내년에 만나요.
만나요.